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시작합니다. 작곡가 조영수 스튜디오에 자주 드나드는 임영웅. 컴백 준비 중? 기대 가득한 팬들. 최근 팬들은 임영웅이 작곡가 조영수 스튜디오에 드나드는 모습을 자주 부딪혔으며 팬카페에서 많이 공유했습니다. 임영웅 측근에 따르면 임영웅이 다가오는 컴백곡을 서둘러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만 믿어줘의 성공에 이어 작곡가 조영수는 임영웅에게 큰 히트작을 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봄을 위한 달콤한 러브송이라면 임영웅의 다가오는 타이틀곡은 은밀히 여자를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남자의 짝사랑을 위한 노래입니다. 임영웅 엠브이의 마지막 장면이 곧 완성됩니다. 팬들은 잠시 쉬었다가 돌아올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노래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기록을 깰 것인가요? 트로트와요? 트로트왕 임영웅의 귀환을 기대합시다. 한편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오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 대해 발표하며 임영웅이 가수 브랜드 평판 티오피 투 트로트 가수 일 위 등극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은 티오피 쓰리 중 유일한 트로트 가수, 그리고 전체 트로트 가수 중 일 위라는 포지션을 차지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음원을 선보이고 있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추출하고 소비자 행동 분석을 하여 참여가치, 소통가치, 미디어가치, 커뮤니티 가치로 분류하고 긍부정비율 분석과 평판 분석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된 지표입니다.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브랜드에 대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왜 이야기하는지를 알아낼 수 있다라고 주장 중입니다. 임영웅 축하드립니다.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